어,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어, 부모 없는 자녀는 없어요. 자녀 없는 사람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또 자녀가 있다는 것은 복을 받은 거예요. 성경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자녀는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상급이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녀가 있는 가정은 아, 기업을 얻었구나, 상급을 받았구나 생각하시고, 또 혹 자녀가 없는 가정이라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적인 자녀인 교회의 주일 학생들을 주셨구나. 또 교회의 신령한 가족의 멤버로서 교회에 있는 많은 자녀들, 또 이웃에 있는 자녀들을 내 자녀같이 사랑할 수 있는 사명을 주셨구나 생각하고 어린이들을 많이 사랑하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실 때에 어떤 사람이 아이들을 데려와서 예수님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제자들이 그를 향하여 꾸짖었어요. 왜 아이들을 데리고 오느냐고 야단을 쳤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화를 내셨어요. 노하여 말했습니다. 내 아이들이 왜 나에게 오는 것을 너희가 꾸짖느냐? 어린 아이들은 천국에서 큰 자라. 바로 천국에서는 이런 자가 큰 자다. 그러면서 그 아이를 안고 안수하여 축복 기도를 한 내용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때로는 경제력이 없고 소란스럽고 손이 많이 가지만은 그 아이는 보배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여러분의 네 아이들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하고 또 여러분의 믿음대로 아이들이 좌우되지만 결국 이 아이들이 잘 크면 또 앞으로 여러분 노년에 여러분의 건강이나 여러분의 환경을 좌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지금 여러분 품 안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이들에게 신앙생활 잘 못하도록 버려놔 버리면 결국 노년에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아이들이 걸림돌이 돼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교회를 훌쩍 떠나서 먼 곳으로 가가지고 여러분은 젊으면서 가꾼 교회하고 멀어짐으로 노년에 슬퍼하면서 보낼 수가 있어요. 어떤 부산에 있는 권사님 한 분이 저 안산으로 이사를 와서 눈물로 세월을 보낸다고 하는 말을 과거에 들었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그 권사님은 부산에서 교회에 많이 충성하고 거기에서 신앙생활 잘했는데 노년에 그만 자녀들이 안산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같이 이사를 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도 낯설고 친구들도 없고 역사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가 그리워서 그렇게 외로워하고 눈물을 흘린다는 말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아이들의 거처를 부모가 좌우한다면 노년에는 여러분의 거처를 아이들이 좌우하게 되어 있습니다. 노년이 되면 될수록 신앙이 더 필요로 합니다. 임종 직전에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도 아이들의 신앙대로 어, 대우받을 수밖에 없는 게 부모입니다. 오늘 어린이날 여러분 아이들을 보면서 아, 제가 나의 미래에 가장 영향력 있는 자녀라고 하는 것도 생각하고 지금 그 아이의 신앙에 대해서 많이 뒤에서 기도해서 여러분 품 안에서 자라는 아이가 바로 사무엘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면서 사람과 하나님께 더 사랑스러워 가는 자녀로 잘 양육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녀가 솔로몬처럼 다윗처럼 위대한 자녀가 되어서 노년에 부모에게도 잘하고 나라에도 애국하고 모든 인간관계도 잘하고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그릇이 되도록 잘 양육하는 좋은 부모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어린이날 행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가정의 기업으로 상급으로 주어진 아이들 잘 자라고 이 어린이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어린이들, 가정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다 지켜줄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